무라카미 하루키는 젊은 시절 재즈바를 운영하며 평범한 일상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항상 글을 쓰고 싶다는 열망이 있었죠. 어느 날 야구 경기를 보고 있던 그는 갑자기 작가가 되어야겠다는 강렬한 직감을 느꼈습니다. 그 길로 재즈바를 정리하고 밤마다 조용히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출판사에서 연이어 거절당하며 실패를 겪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의 끈질긴 노력과 독창적인 상상력은 노르웨이의 숲을 비롯해 수많은 작품으로 이어졌고, 일본 작가로는 드물게 세계적인 팬층을 확보하며 문학계에 큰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루키는 매년 노벨문학상 후보로 거론될 만큼 여전히 세계 독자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은 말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발견하는 과정일 뿐이라고.